자, 이제 또 이번에는 파우나오라는 이 사람의 댓글입니다. Another pair of jeans. 뭐야, another는 여기서요, 뜻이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뭐 또 다른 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또 다른. 또 다른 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면 또 다른 청바지? You got a new pair last week. 너는 지난주에 우리가 여기서 이 a pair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pair를 바로 뭘, 얘가 뭘 나타내고 있느냐? 바로 이 jeans, 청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청바지를 얘기할 때 보통 a pair of jeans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자, 왜냐? 여러분들, 바지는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한 쌍이라고 보는 거죠. 어. 자, 그래서 a pair of jeans라고 얘기하는데 이번에는 뒤에 jeans를 붙이지 않고 그냥 a new pair라는 식으로 끝내버렸습니다. 그래서 너 지난주에 새 청바지 샀잖아, 얻었잖아 라고 이 파우나가 알고 있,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좋습니다. 자, 이제는 브라이언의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애슐리의 고민이죠. True jeans에 관련된 내용들은 여기서 한번 끝이 나고요. 이제 브라이언에 대한, 브라이언에 대한 얘기가 이제 시작됩니다. My friends always copy my homework. 내 친구들은 언제나 내 숙제를 뭐해? 베꼈어, 베껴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enough is enough 라는 뜻입니다. 자, enough is enough는요, 여러분들, 이거는 마치 어, 우리가 관용적으로 쓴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관용적으로 쓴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 표현 자체가 그냥 하나의 굳어진 표현이라는 거죠. 자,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요. 뭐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정도로 충분해, 이제 충분해, 이제 그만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이 문장 자체를 그냥 아, 체크해놓고 외워놓으시면 나중에 충분히 일상생활에서도 쓸 수 있을 거예요. 뭐 친구가 그냥 괴롭히죠? 맨날 막 자기 뭐야 그 반찬 같은 거, 아, 반찬 요즘 뺏어먹는 친구들 없군요. 옛날에 선생님 어렸을 때 그랬어요. 그때 뺏어먹고 막 그러면 enough is enough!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제 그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자, 이십이 번입니다. I am sick. 나 아파. 그리고 tired of it. 아, 여기서 sick and tired of it은 아프다는 느낌보다, 자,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프고, 지, 아프고 피곤하다라는 것보다 나는 정말 어, 짜증나고 지쳤다라고 해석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나는 그러한 일, 그러한 일이 뭘까요? 이시 바로 이 앞에 있는, 앞에 있는 내용이죠.
자, 벗기고 그런 것들에 어때요? 아, 짜증나고 지쳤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I need some advice. 나는 얼마에 뭐가 좀 필요해? 조언이 필요해. 여기서 여러분들 좀 조심할 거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설마 이렇게까지 문제를 낼까 싶기도 하지만 이 advice 있죠? advice는 지금 보시면 이거 명사거든요. 근데 명사와 얘 똑같이 동사 형태도 있어요. 네. 얘는요, advice가 바로 동사입니다. 자, 뭐가 차이나죠? 얘는 C, 얘는 S. 이거 선생님 문제 내면 어떻게든 또 문제 내요. 그러니까 또 이런 것들은 아, C로 C, 뒤에 C가 있으면 명사, 뒤에 S가 있으면 동사라는 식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십이 번까지 또 갔고요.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